괴델의 원리가 바로 이 지금 거짓말쟁이 역설, 그 자기 언급의 문제예요. 그 괴델 이 사람이 수학의 기초를 갖다가 완전히 다 뒤집어 엎어버리잖아.
그래서
사실 수학에는 이제 기초가 있다 없다, common foundation, 확실한 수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철저하게 그 일종의 게임인데 그 공식 안에서 있는 게임인데 이거가 좀 더 그 또 다른 그 더 넓은 캐리고리 밖으로 들어가 버리면은 그 공식이라는 거는 그 다 무너져 버려요. 이게 굉장히 이렇게 말하면 좀 어렵게 들릴 수 있겠는데 간단히 말해서 하여튼 이런 거야. 그 하여튼 그 전체와 부분 간의 이 관계가 항상 이게 고정된 게 아니라고. 전체가 부분보다 크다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막말 예를 들어서 이거는 그 칸토가 얘기한 건데 자연수 집합과 유리수 집합이 무한대로 갈 때 이게 같다고.
저번에도 얘기했잖아. 그 얘기
이게 전체 예, 전체죠.
그러니까 대응함 저번에 얘기했잖아. 대응.
예, 이게 같아요. 같아지면서 그러면서 실수도 막 셀 수 있는 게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건데 나는 그래서 사실 그 위상기하학이라는 거, 그 위상기하학이라는 게 위상기하학이라는 거가 그 대칭 구조를 보통 얘기하거든요. 그 전후, 좌우, 뭐 상하 이런 대칭 구조인데 인간들의 그 의식의 그 진화와 그 문명이 우리 그 위상기하학적 그 발달 단계가 똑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좀 마칠까 하는데 우리 저기 홍 선생님도 굉장히 여기 많이 그 왜 위상기하학의 그 발달 관계가 처음에 점이 있잖아요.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선이 나오죠.
네, 점선.
그 다음 사각형 나오지. 이러면서 이제 가는 거거든. 그 다음 메비우스 띠 나와요. 그 다음 토루스 나오고, 이거는 김상희 교수님도 많이 하는 얘기잖아, 보통 거기서.
네.
그 다음 클라인 병이 나오고 뭐 사형 평면 뭐 이렇게 나가는데, 이 우리가 정말 제대로 된 세계, 정말 멋있는 세계를 이루기 위해서 이게 진화가 돼야 되는데, 무슨 얘기냐면 이게 점, 누가 소설책도 썼어요. 그 일단 그 점 세계에서는 그 이 점보다는 점이 합쳐지면 라인이잖아.
그렇지, 라인이지.
라인인데 그 라인이 이 점의 세계로 들어가면은 완전히 정신병 취급당해요.
그렇지.
왜냐하면은 점에서는 점의 세계에서는 라인을 볼 수가 없거든.
볼 수가 없지. 예.
라인은 점을 볼 수가 있어도 이게 그러니까 지금
네. 네. 아니 거기에서 내가 요것만 요 최근에 그 유현준 교수라고 있거든요.
예.
굉장히 떠요. 형 그 고 박사님 시간 되면 유현준 교수 건축학자예요.
유현준.
건축학자인데 거기도 나왔어요.
예.
그 갈릴레오에서도 나왔어요.
아, 할렐루야.
예, 공간의 철학을 갖고 있는 건축학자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바로 그 얘기를 해요.
어,
점에서 발전된 게 선이잖아요.
선이지.
예. 근데 점은 선의 세계를 못 보는 거지. 근데 선에서 이제 발전된 게 이제 도형이 나오잖아요.
그렇지. 도형이 나오 사각, 예, 예, 삼각, 예, 예, 예.
3차원, 3차원이 나와요. 3차원에서는 선을 봐. 근데 선에서는 3차원 우리를 인식 못하는 거지.
가는데, 예.
예를 들어서 개미가 인간을 인식 못하는 거랑 인간이 인간을 인식하는 것과 개미가 인간을 인식하는 건 엄청난 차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러니까, 어, 예, 예, 예.
인식을 못하는 거잖아.
맞아, 맞아, 맞아. 예, 못하는 거지.
예. 근데 인간이 이제 요거까지만 얘기하고 형이 저기 고 박사님 얘기하세요.
근데 그거는, 아니, 괜찮아요.
그러나 인간은 어떻게 인간이 3차원적인 인간이 어떻게 또 3차원적인 인간을 또 인식을 하는가. 우리가 입체적으로 인식을 하잖아요.
음,
시간적으로 해석을 하고, 예, 우리가 우리 자신이 움직이는 것도 알고, 예, 사물이 입체적으로 있다는 것도 알잖아요.
예, 알고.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 뭐냐면 시각 때문에.
예, 시각 때문에.
네, 시각으로 이제 망막으로 이제 사진을 찍는 거죠.
예, 예, 예.
사진을 찍는데 그 사진이 시각을 통해서 brain을 간대요.
어,
Brain에서 프로세싱을 해서 그 과거와 과거에 찍힌 것들이잖아요. 탁탁탁 찍히잖아요. 그걸 입체적으로 구성을 한다는 얘기.
음흠. 입체적으로 분석하고.
그래서 우리가 물건을 인식을 하고 시간을 인식을 하고 그런 일을 하더라고요.
음, 그렇지.
그래서 그 사람의 얘기는 뭐 극단적으로 이런 얘기까지를 해요. 뭐라 그랬냐면 인간 이 우리 3차원적인 이 세계를 인식을 하는 것은 3차원적인 공간을 우리가 만들기 때문이다.
음, 음,
Brain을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거는 3차원적인 공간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죠? 어? 개미들이 보는 것과 전혀 틀릴 거예요.
예, 틀리지.
예, 선적인 그 생각을 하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그 나는 자폐아들을 위한 그 경험이 거의 20년 가까이 가르치고 있잖아요.
어, 음,
제 전공이 자폐예요. 어떻게 보면.
어,
걔네들의 그 시간과 공간 개념 전혀 다르거든요.
우리랑,
전혀 달라요.
그렇지. 야, 이거 되게 중요한 말이네.
그래서 이 사람은 우리가 공간을 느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의식이 공간을 만든다.
어,
그런 얘기를 해요.
의식의 공간을 만든다. 그렇지. 어, 그러니까 이게 거기에도